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집 아이들이 관에서 탈출했습니다. 야호. 이제 엄청 좋아할까요? 좋아하겠죠. 그쵸? 요 뒤쪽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 다 큰 애들이거든요. 어, 조금 어, 대품들이 좀 많죠. 대품? 대품인가 아닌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큰 애, 우리 집, 우리 집에서는 큰 애들이 여기 있으니까요. 음, 이쪽 뒤에도 이제 그리대에 어, 노숙한 아이들 이제는 다 추위가 지나갔겠죠. 로블레드. 로블레드가 참 예쁜 아이거든요. 어, 물이 빨갛게 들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고요. 얘는 루비도나가 물이 조금씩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로파티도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고요. 날씨가 비가 올라가나. 그리고 직장 골드는 물이 들어 빠졌네요. 빠질 수 있고요. 요거는 올펫, 올펫 있고요. 요거는 우주목과 호빗 우주목 이렇게 어, 당나귀 같은 애들은 호주, 호빗 우주목이고요. 딱 잘라진 거는 우주목이고요. 이거는 우리 어, 거리대에서 올겨울에 노숙한 염자, 염자고요. 하나 미니벨 색감이 예쁘게 들었죠. 미니벨은 꺽다리 같이 크는데 꺽다리 같이 크는 도중에 이렇게 목대에서 자구가 엄청 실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적심을 안 하고 지금 있는데 키가 큰 반면에 자구가 목대에서 이렇게 많이 나와서 어, 두면 풍성해질 것 같아요. 뭐라고 줄리아나고요. 요 밑에는 애플미인이 있죠. 요 뒤에는 애플미인이 있고요. 요 퍼플 딜라이트가 있고 요 발리가 있는데 발리의 얼굴 보세요. 하나가 없어졌죠. 없어졌는데 어, 그저께 발리가 얼굴이 하나가 캑 떼꾸라져서 시들한 거예요. 어, 얘가 왜 이러지 하고서 떼봤더니 있잖아요. 제가 이월 십일 날 살균제를 하고 살충제를 바로 해준다는 것이 하기 싫어서 귀찮아서 삼월이 돼서 살충제를 했거든요. 진작에 해줬으면 저 발디 얼굴이 괜찮았을 텐데 벌레가 생겨갖고 벌레가 목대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어, 아이 목대를 다 파먹어 버렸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했는데 어, 어쩔 수 없죠. 어떡하겠어요. 그죠? 이렇게 발디도 색감이 들면 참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목이 하나가 잘라져가 없어요. 그러고요, 우리 까라솔. 까라솔은 작년에는 정말 예뻤거든요. 근데 올해는 색감이 이제서 나옵니다. 이제서. 요거 원래 네 송이짜리를 어, 꼬집기 해서요 스물두 개로 부케로 만들어 놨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원래 이제 예뻐지고요. 덴트라잼은 빨갛게 물이 들면 참 예쁜 아이인데 이제 물, 물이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누다도 있고요. 얘는 팅커벨이 요 두 개가 똑같았었는데 얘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얘는 원정 프리티 색감이 어, 화면상보다는 훨씬 더 짙어요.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집 얼큰이 멀러요. 그리고 헤르메스, 러우, 그리고 이제 파랑새가 핑크색, 핑크색가 돼가고요. 루돌프도 여기 있습니다. 있고, 신동은 꽃이 이제 하나가 폈네요. 피는 중이고요. 아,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여기는 이제 레티지아. 아, 여기는 핑크루비인데 원래 세 송이밖에 큰 거에 세 송이가 모주고요. 나머지는 이 자구들이 다 이렇게 나서 이렇게 다글다글한 겁니다. 한 거고요. 여기는 어, 요 헤라가 어, 요쪽에 티피 있죠. 티피야가 지금 어, 양쪽으로 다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헤라가 작년에 나오더만은 어, 이렇게 열다섯 송이가 돼서 있답니다. 있고요. 나나오 꾸미니, 아우, 나나오 꾸미니 자구 좀 보세요. 엄청하죠? 그리고요, 블루엘프. 블루엘프 실, 실제로 색깔이 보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저는 완전히 붉은 것보다 이렇게 파란 빛이 있으면서 붉은 이런 걸 참 좋아하거든요. 니엔의 진주고요. 음, 여기는 수연. 수연이 동글동글동글동글하고 있고요. 여기는 로우철아, 어, 홍화장도 있고요. 여는 어, 어, 염자, 또 하나의 염자. 얘는 박스 속에서 있었죠. 있었고요. 어, 오팔리나 칠두근생이 이제 색감이 조금 핑크색으로 나와요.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치와와와 치와와 금인데 얘가 금인 것 같아요. 어, 치와와 금, 금이 두 개 있을 건데 어느 놈인지 잘 모르겠어요. 있고요. 어, 얘는 모닝두. 모닝두가 이렇게 내 자구를 내고 있고요. 어, 티피가 있고요. 아, 아보카도 크림도 이제 색감을 조금씩 조금씩 내오는 것 같아요. 나오는 것 같고, 어, 멘도사가 있고요. 어, 나울이 그저께, 아, 분갈이한 아이 여기 있고, 요는 마크스, 마크스는 마칸다 마크스라는데, 요 원래 한 포트짜리 요 적심한 자국 보이죠? 한 포트짜리를 이렇게 크게 키웠답니다. 색감이 정말 예쁘죠? 예쁘고요. 어, 부용도, 어, 부용 좀 보세요. 벨벳, 와인 벨벳 색깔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있고요. 저는 고사홍이 있고, 어, 홍매화, 홍매화. 하나 바, 바닐라 비스인데 이 바닐라 비스는 정말 물에 약해요. 얘는 습이 많으면 휙 하는데, 얘 원래 좀 큰 아이였었는데 작년에 습이 많아서 가고 남은 아이 건진 아이가 요래 있어요. 있고요. 요 에그린 원은 다산의 여왕이죠. 다산 엄청 실이 자구가 많이 나옵니다. 저 뒤에도, 요 뒤에도 완전히 요 자구를 이렇게 내고 있죠. 얘는 정말 자구를 많이 내는데 얘도 물을 많이 안 먹어요. 근데 참 무난하게 커요. 근데 얼큰이 오팔리나, 얘도 이제, 어, 색감을 많이 내고 있네요. 이제 음, 춥스철화 요 생얼이 하나 생기고, 원래 춥스철화 요거 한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거 사다 심은 거예요. 그랬는데 이렇게 컸죠. 원래 철화가 뿌리가 구매를 했는데 뿌리가 다 무름이 온 걸 보냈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모른대요. 무슨 문제이니에요. 그래서 잘랐더니 일 센티미터나 남았을까요? 원 기둥이. 그랬는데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아, 피치앤스크림도 동글동글 이렇게 했고요. 얘는 집안에 있다가 나온 지 며칠 안 되니까, 아, 황금염자요. 이제서 라인을 그려볼까 합니다. 어, 해리왓슨. 해리왓슨도 자구 생성을 잘하더라고요. 요 밑에 자구들 나와 있죠. 이렇게 있는데 색감이 예쁘게 내주고 있고요. 여기는 피어리스, 어, 뭐 창무지금도 있고요. 도테랑, 도테랑하고는 요 치와하고 정말 닮아있죠. 말을 안 하면 모를 정도로 정말로 닮아있어요. 그렇고 있고요. 어, 크리스마스, 어, 벤바디스가, 어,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 분갈이를 해줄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자구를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로. 음, 그렇네요. 요 립스틱도 있고요. 이거는 라자가 있고 쿠피트가 여기 있네요. 있고 핑크, 어, 샴페인, 그리고 바이올렛 킹이 이렇게 있고, 어, 핑크 프리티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 뒤쪽에, 어, 완전히 이제 야호하고 그 유명한 간속에서 탈출을 했답니다. 이제 색감만 좀 잘 내어주길 바랄 뿐이죠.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